애순 다섯 번째 테마 호란의 발발과 결과 들어갑니다. 암기법 볼게요. 강인이 이갈가도 묘청병나 이렇게 되었죠. 강인이 이갈가도 묘청이 병이 났구나 해서 강인이는 연예인인가요? 봅시다. 광해군의 중립외교 있고요. 그 다음에 인조 반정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갈, 이가르, 자, 이가르 난이 있죠. 이가르 난 있었고, 이가르 난 때 인조는 어디로 피난을 갔느냐 해서 공주로 피난 갔다 해서 갈갈이 공주 그렇습니다. 갈갈이, 이가르 난 괄괄한 공주에서 갈갈이 공주, 갈갈이 공주에서 공주로 피난을 갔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갈가도에서 가도 점령 했었고요. 몇 장, 묘청, 정묘호란 청나라 건국, 정묘호란이 일어나, 정묘호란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바로 청나라가 건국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병자호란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나 변신해서 내가 변신했구나 해서 일 차 때 병급, 이 차 때 신유에서 나선정벌을 요구하게 되는 거죠. 정묘호란과 병자호란 각각 볼게요. 정묘호란. 토끼 형제가 후꾼 이빨을 갈가도 용봉의리는 강화된다 이렇게 됐죠. 토끼 형제가 후꾼 이갈가도 용봉의리는 강화된다 해서 정묘호란 전체적으로 잡아놓은 겁니다. 토끼 형제, 토끼를 잡아놓은 건 정묘, 토끼 묘자죠. 정묘호란 해서 토끼 형제 그러면 자 형제 관계입니다. 형제 관계. 후꾼 이갈가도 했을 때 후자는 후꾼은 자 후금을 잡아놓은 거에서 자 이때는 후금 아직 청나라를 건국하기 전이죠. 그래서 청나라를 건국하기 전이다. 그래서 형제관계를 요구했었고 이때는 후금이라는 거죠. 그래서 토끼 형제 후꾼, 그 다음에 이갈가도에서 이가르난 배경으로서 이가르난과 그 다음에 가도에서 가도 점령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가도 점령. 그 다음에 용봉의리 강화해서 자 경과를 보는 거죠. 싸움 잘한 것, 자, 잘 싸워줬던 것 용봉. 영공, 용과 봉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영골산성에서 정봉수, 그 다음에 의리에서 의주산성에서 이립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의주에서 이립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때 인조는 강화도로 피신했구나 해서 강화 이렇게 가는 거죠. 병자호란 봅니다. 병자호란 똑같이 해서 한꺼번에 다 외울게요. 그 다음에 청군이 전화했다. 청군이 전화해서 병신남을 삼았다. 청군이 전화하더만 나를 완전 병신남을 만들었다 그거잖아. 그래서 청군 전화 병신남 삼소 이렇게 했죠. 청군 전화 병신남 삼소. 그래서 청나라가 건국하는 거죠. 일단 정묘호란이 끝나고 나서 청나라가 건국된다고 그랬습니다. 청군 전화해서 군신관계 청나라 건국되고 나서 군신관계를 요구하게 되는 거죠. 이때 주전파와 주화파가 대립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나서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병자호란 때는 군신관계를 요구했다 그랬죠. 군신관계 요구했었고요. 결과적으로 군신관계를 수락하게 됩니다. 이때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피난하게 됩니다. 인조는 남한산성으로 피신했고요. 그 다음에 삼전도의 굴욕이 삼, 병자호란 결과 삼전도의 굴욕이 나오죠. 삼전도의 굴욕 나오고 그 다음에 삼학사 소현세자 봉림대군이 인질로 청나라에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병자호란 한꺼번에 다 잡아놓은 거죠. 같이 외워두시기 바랍니다.